<clears throat> 네, 자, 우리 294번 한번 보죠. 네, 자, 여기가 x 세제곱 더하기 2y의 제곱은 a 더하기 1, 2x 제곱 더하기 y의 세제곱은 a. 자, 이 방정식이요. 정수인 해를 갖는, 자, 정수인 해를 갖는 모든 a의 값, 모든 a의 합 구하래요. 자, <clears throat> 상황을 어떻게 이해를 해야 될까? 자, 생각을 해보니까, 자, 지금 이게 나을 것 같아요. 자, 지금 봐봐. 미지수가 몇 개가 있어요? 모르는 게 x도 있고 y도 있고 a도 있죠. 지금 모르는 게 일단 몇 개야? 네, 모르는 게 일단 세 개야. 그치? 모르는 거 세 개인데, 자, 등식이 몇 개밖에 없어? 네, 등식이 두 개밖에 없다. 그치? 그럼 풀어 못 풀어? 못 푸는데, 자, 무슨 수인 해래요? 정수인 해래요. 아, 이거는 그렇구나. 야, 이건 연립방정식에 넣으면 안 되고 부정방정식에 들어가는 게 좀 더 좋아 보이네요. 네, 일단 그죠? 마치 연립방정식처럼 보이지만 부정방정식이다. 자, 그럼 우리는 x랑 y가 정수잖아. x랑 y가 정수니까 이 식을 어떻게 건드리는 게 좋을까? 자, 정수 조건을 쓰려면 아무래도 누가 소거되는 게, a가 소거되는 게 일단 제일 나아 보여요. 그죠? 그래서 둘을 빼봅시다, 우리. 네, 둘을 그냥 빼볼게요. 자, 빼면은요. x세제곱, 자, 더하기 2y제곱, 빼기 2x제곱, 빼기 y의 세제곱은 1입니다. 아, 나쁘지 않다. 요게 인수분해가 된다면 그 다음엔 꽤 괜찮을 것 같아. 왜? 뭔가 정수의 곱으로 1을 만들 수 있는 방법은 딱 두 개밖에 없잖아. 그지? 그러니까 1이랑 1을 곱하든지 마이너스 1과 마이너스 1을 곱하는 방법밖에 없으니까 이거 나쁘지 않아 보여. 자, 해볼게. 얘랑 얘랑, 네, 일단은 x 빼기 y로 묶어놓죠. 네, x 빼기 y로 묶고 또 x 빼기 y가 생기겠죠, 뭐. 그죠? Xy 더하기 y의 제곱. 여기 있는 얘를요. 자, 마이너스 2로 묶으면 x제곱 빼기 y제곱이니까 다시 x 빼기 y, x 더하기 y가 되겠죠. 네, 자, 된 것 같다, 이거. 그지? 왜? X 빼기 y 묶으면, 네, x제곱 더하기 xy 더하기 y제곱. 아, 이 식이 별로 안 예쁘네, 그지? 마이너스 2x 빼기 2y는 왜 이게 마이너스 1이야? 1인데, 그지? 여기 1, 여기도 1이죠.
자, 됐다. 끝났네. 자, 첫 번째 이렇게 될 거야. 자, 일단 얘가 정수인 거 이해되고 정수들끼리 곱하고 더하고 빼고 했으니까 얘도 정수죠. 그러니까 케이스가 둘로 나뉘겠다. 연립방정식은 이제 x 빼기 y가 1이고 여기 x제곱 더하기 xy 더하기 y제곱 마이너스 2x 빼기 2y도 1인 거. 자, 요걸 하나 풀어보면 될 것 같고 일단 첫 번째. 자, 풀면 a 나오겠죠? 네. xy 구하면 a 구할 수 있는 거니까. 그지? 네. Y는 x 빼기 1이니까 이거 대입을 한번 하죠. 네. y는 x 빼기 1이니까 얘가 x제곱 더하기 x 곱하기 네, y가 x 빼기 1이에요. x 빼기 1 더하기 x 빼기 1의 제곱, 그치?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2 곱하기 x 빼기 1 빼기 1은 0. 이거 풀면 되겠지. 네, 자 3x 제곱, 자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2x니까 마이너스 7x, 그지? 자, 상수항을 보시면 아이고, 상수항 1, 여기 1 지워지고 2 남겠네, 그치? 2는 0 이렇게 되겠다. 되는구나. 자, 그러면 3x x, 그치? 2, 1 빼기 빼기 붙이면 되는 거죠. 네. 자, 그럼 x는요 뭐예요? 정수니까 x는 몇이야? 네, x는 2죠. X가 2면은요, 네, y는 1이죠. X가 2고 y가 1이면, 자, 밑에다 대입하면은, 네, 2x 제곱 더하기 y 세제곱은 a다 대입하면은 a는 네, 9죠. 하나 찾았고요. 자, 두 번째 한 번 더 계산하시면 되겠네, 그지? 네, x 빼기 y가 마이너스 1이고요. X제곱 더하기 xy 더하기 y의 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2y는 1이죠. 자, 그러면 얘를 푼다고 치면은 네. 자, 이렇게 하면 돼. 자, 이거 굳이 풀 필요 없을 거야. 잘 봐. X랑 Y의 차이가 그저 둘 다 1이 되는 것 뿐이고요. 그 다음에 이 식과 이 식은요. 그러니까 여기 밑에 있는 이 식은 X랑 Y가 자리가 바뀌어도 완벽하게 동일한 식이죠. 그러니까 얘를 풀면은 X는 1이고 Y는 2 이렇게 뒤집혀서 나오겠죠. 그죠? 맞나? 이렇게 나오나?
아닌가? 이렇게 나와야 될 것 같은데? 한번 해보자. 답이 아니라서. 자, 해볼게. 귀찮은데? 자, y는 x 더하기 1입니다. X제곱 더하기 x 곱하기 x 더하기 1 더하기 네. X 더하기 1의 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2 곱하기 x 더하기 1은 1입니다. 자, 3x의 제곱. 자, x, 2x 아닐 수도 있겠구나. 빼기 2x 지워지니까 x 마이너스 2x니까 마이너스 x. 네. 여기 1, 1 지워질 거고 마이너스 2는 0. 아닌가? 3x, x 2, 1 빼기 더하기 맞잖아. 그지? 네. X는 1, y는 2가 되겠죠. X가 1이고 y가 2면은 a는요? 10이네. 희한하네. 모든 a와 b. 네, 자, 일단 얘도 참 확인 좀 할게. 제가 이거 미안해. 여기가 마이너스 뭐야? 1이 아니라 마이너스 1인데 아무 상관없이 1을 썼네, 그지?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자, 여기 마이너스 1이야. 다시 씁시다. 여기 마이너스 1이에요. 네, 다시 정리. 여기가 자, 3x 제곱, 그지? X 마이너스 x, 그치? 그다음 1, 2, 빵 이렇게 되겠죠. 자, 3x, x 빼기 1은 0 이렇게. 틀렸다. 3x, x 빼기 3분의 1은 0. 자, x는 0이고, 네, y는 1이죠. 네, 미안해. A는 x에 0 y에다 1 넣으니까 1이죠. 네. 자, 여기서요. 이 판단을 하셨어야 될 것 같아요, 니네가. 자, 정수인 해를 가한다고 그랬잖아. X랑 Y가 정수라고 그랬잖아. 그럼 x랑 Y에 대한 부정방정식처럼 만들어 봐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을 하는 게, 네, 약간 네, 중요한 부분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생각할 문제 풀 때 중요한 부분인 것 같아요. 네.